군대 드라마계의 전설 푸른 거탑이 있음. 십 년이 지났는데도 아직도 회자되는 중임. 최종훈은 말년병장 역할로 큰 인기를 얻었음. 처음엔 개그맨 박성호가 맡을 뻔했다는 게 반전임. 크크. 말년 유격이라니 절대 인정 못함. 분노가 치솟는 중임. 크크크 명장면 생각나네. 최종훈은 정준하 매니저로 일하다가 배우됨. 무한도전에서 최코로도 많이 알려졌음. 레알. 음주운전으로 한번 구설수에 올라섰음. 근데 대리기사 불렀다가 잠들어서 걸린 거였음. 지금은 카센터 운영하며 유튜브도 하고 있음. 구독자가 이십이만이나 됨. 대박임. 넌 대장이야. 분대장이야. 김재훈의 명대사임. 지금도 기억나는 중 크크. 김재훈은 개그맨에서 예능인으로 전향함. 아내랑 함께 방송도 많이 출연하는 중임. 가위바위보 해서 이기면 용서해줄게. 사이코 캐릭터로 유명했음. 지금은 교사로 일하는 중임. 백봉기는 이제 트로트 가수로 변신했음. 트럭 사업도 하면서 투잡으로 바쁜 생활 중임. 정진욱이랑 이용주는 아직도 연기하는 중임. 특히 이용주는 신병으로 또 군대 드라마 찍었음. 크크. 송강호는 무대 배우로 꾸준히 활동 중임. 중일 하나는 일본에서 유튜버로 전향했다 함. 푸른거탑 결말이 다 이용주의 꿈이었다는 게 지금 생각해도 충격적이었음.